안녕하세요. 서울당구연맹 표은호입니다. 자, 오늘 시간에는요, 여러분들 그 옆돌리기 치실 때 대충 이제 힘 배합이랑 당점만 딱 조정을 해 놓으시면은 대충 쳐도 들어가는 그런 배치를 한번 공부를 해 볼게요. 여러분들이 딱 봤을 때 공이 거의 쿠션에 근접해 있거나 하나 정도 떨어져 있을 때, 요 정도 배치일 때예요. 그리고 또 기억해야 될 게 내공. 자, 여기가 가장 기본 배치입니다. 이렇게. 그러면은 지금 제 첫 번째 목적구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째 있죠. 그리고 제 수구가 내공이 이렇게 여덟 번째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기울기 보는 건 다 아시죠? 이렇게 해서 한 칸, 두 칸, 세 칸, 이렇게. 요 그냥 공 위치대로 그냥 할게요. 위치대로. 위치에 있는 거로 보시고 그냥 이렇게 기울기 세 칸 정도의 내공이 위치했을 때 여러분들이 회전을 이제 이렇게 옆돌리기 칠 거예요. 옆돌리기 치는데 회전을 어떻게 해주시느냐, 이렇게 주셔가지고 10시 정도 주시는 거예요. 10시 정도. 10시 정도 주시고 힘은 대회전 간신히 돌 정도 힘으로 탕 하고 던집니다. 약한 힘은 아니죠. 자, 10시 정도 주시고 두께는 절반보다 좀 두툼하게, 그냥 두툼한 느낌 들 정도면 돼요. 자, 이런 식으로 쳤습니다. 지금 어디 떨어졌는지 보셨나요? 한 요쯤 떨어졌죠. 이 공이 여기 있으나 여기 있으나 여기 있으나 물론 저쪽으로 갈수록 조금씩은 길어져요. 근데 거의 비슷하게 떨어집니다. 여기 떨어지는 부분이 거의 차이가 안 나요. 그래서 여기 오차가 요 정도뿐이 생기질 않아요. 이렇게 앞으로 가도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무조건 기울기 보고 때리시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다시 10시. 그러면은 자, 요 칸으로 왔죠. 요 칸으로 왔으니까 이 공이 맞는다는 얘기예요. 이런 공 딱 나오면은 그냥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8분의 4, 5 뭐 이 정도 대충 두께 치시면서 한 8분의 5 정도, 절반보다 조금 두껍게 느껴지면서 그냥 10시 주고 통 하고 던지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주시고 그러면 여섯 번째 와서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. 물론 조금 얇게 맞고 회전 좀 덜 들어가고 그러면 이만큼 맞을 수도 있고 조금 때리면 이만큼 맞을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이 공이 안 맞진 않겠죠. 자, 조금 더 이렇게 해볼게요. 요런 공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쪽으로 치시는 분들도 있죠. 이렇게 힘겹게 끌어서 이렇게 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이것도 사실은 알고 계시면은 이쪽으로 치는 게 훨씬 편한 공이에요. 그리고 키스 관계인데 8분의 4, 5 이렇게 맞히시잖아요. 그럼 이 공이 쿠션이 가깝기 때문에 일로 부딪히는데 거의 일자로 왔다 갔다 할 겁니다. 그러니까 키스가 없구나 알 수 있죠. 굉장히 얇게만 안 치면 이건 키스가 없어요. 그러면 또 10시 주시고 약간 시원한 느낌 들게, 자, 이런 식으로 들어갔죠. 다른 데서도 해볼까요? 자, 한 칸 더 전진하겠습니다. 한 칸 더 전진하고 제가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이거 한참 재고 막 그러시는데 대충 쳐도 들어오는 공이에요, 이거는. 방금 기준대로. 자, 세 칸 기울어 있죠? 그러면은 그 느낌대로 탕 하고 던져주면은 어디까지 와요? 요렇게 다섯 번째 칸 여기까지 와요. 요 근처로. 그러면은 요쯤 맞겠죠. 그리고 들어가게 됩니다. 자, 맞춰놓고 쳐보겠습니다. 10시 여기 왔죠? 자, 요런 식으로 쉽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여러분들이 힘이랑 그냥 두께 연습도 많이 할 필요도 없어요. 두께도 그냥 대충 절반보다 조금 두껍다 느낌으로 그냥 퉁 하고 던지시면은 무조건 일로 오게 돼 있어요. 여러분들 키스 판단하는 데도 좋고, 그죠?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으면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은 키스 안 난다는 얘기예요, 이거.
요거 겁나서 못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렇게 치시면 키스 안 난다는 얘기예요. 그런데 요럴 때 있죠. 지금 요렇게 있으면 방금 그 기준대로 치시면 되는데 조금 더 길게 있어요. 여기가 아니라 한 요 정도 있어요. 그러면 여기 맞으면 안 맞잖아요. 요럴 때는 어떻게 하시느냐? 여러분들이 그 당점을 지금 한 10시 정도 줬잖아요. 10시 정도 준 거를 당점을 아예 9시로 가버립니다. 9시로. 9시로 가버리고 힘은 비슷하게 가셔야 되겠죠. 자, 이렇게 놓고 이렇게 당점을 10시에 줬던 걸 이렇게 내립니다. 내려서 9시로. 9시라고 비슷한 힘으로. 그러면은 이만큼 더 오죠. 요거 외워두시면은 진짜 대충대충 칠 수 있으세요. 공. 남들 어렵게 생각하는 공도 이거는 그냥 여기뿐이 안 오는 공이네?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. 자, 옆에만 주고 당점 9시. 그러면은 아까보다 조금 더 나오죠. 아까는 요렇게 들어왔다면 지금은 요렇게 들어오죠. 한 반 포인트 정도 더 길어질 겁니다. 그리고 더 길어지는 거는 사실은 그거는 여러분들의 감각이 좀 필요해요. 더 길게 치는 거는 공을 분리시키듯이 당점을 조금 더 한 8시 반 정도까지 내리고 여기서 만났을 때 거의 위아래 회전 없이 땅 하고 분리가 되듯이 해주셔야 더 길게 나옵니다. 그거는 이제 약간 기술이 들어가니까 그거는 여러분들 연습하시고 그냥 툭툭 던졌을 때 여기까지 올 수 있는 그런 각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툭툭 던지면 나오는 거고, 조금 더 짧게 칠 때는 어떻게 하느냐? 조금 더 짧게 칠 때는 회전을 더 올리죠. 지금 이렇게 뭐 10시 줬으면은 이렇게 올려요. 대각선 방향이나 뭐 11시 방향이나 올린 다음에 힘을 빼줍니다. 더 약하게 치시려면. 한번 툭 하고 밀려 들어가게. 그렇죠. 이렇게. 이렇게 하면은 반 포인트 짧아졌죠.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여기 있는 공, 여기 있는 공, 여기 있는 공 다 맞힐 수가 있습니다. 시범 한 번씩 보일까요? 자, 여기 있는 공.
요거는 한 이쯤 맞아야 들어오죠? 이쯤? 그죠? 이쯤 맞아야 들어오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? 대각선이나 여기나 요렇게 팁을 좀 높여주시고 조금 천천히. 이거는 대회전심으로 치시면 안 돼요. 조금 천천히. 자, 이렇게 높여주시고 아까보다 좀 천천히. 그러면은 조금 짧게 와서 들어가죠. 들어갔죠? 그럼 요 공이 요렇게 있을 때, 요렇게 있으면 방금처럼 치면 안 들어가겠죠? 요때는 회전을 10시, 10시 해주고 조금 시원하게, 조금 시원하게 아까 맨 처음에 시범 보인 대로. 그러면 여섯 번째 칸까지 와서 맞죠? 아니, 다섯 번째 칸이구나. 5 and half 했을 때 한 60포인트 정도 되는 거죠. 골로 왔어요. 그리고 그거보다 더 길어요. 이렇게 더 길어요. 한 이만큼 와야 맞아야 되는 공이에요. 자, 요럴 때는 어떻게 해요? 당점 완전히 옆으로 이렇게 완전 9시로 주시고 여기 왔던 거랑 똑같은 심으로, 자, 옆으로 주시고, 그쵸? 조금 더 왔죠? 요런 식으로 하시면은 요런 형태의 공들은 무조건 편하게 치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. 방금처럼 치면 여기까지도 나오겠죠? 그죠? 요렇게 있고, 요렇게 있고, 요렇게 있으면은 이 공 자체를 여기까지 와야 되니까 거의 당점 내려서 치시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9시로 시원하게. 9시 시원하게 8분의 5 정도. 그러면 반포인트 길어져서, 그렇죠. 이런 식으로. 이거는 진짜 연습해 두시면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써먹을 거예요. 그리고 요 공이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시죠? 거의 아무리 두꺼워도 너무 앞으로는 안 나가요. 그냥 거의 이 정도 되니까 그 키스 관계는 그렇게 보시면 되고, 그러면 이 기울기만 되느냐? 여러분들이 요거 있어요. 요것도 알아두시면 좋죠. 요렇게 있습니다.
아까는 여기서 쳤죠. 지금은 두 칸 기울기 정도 돼요. 요때 치시면 어디로 오느냐? 조금 모자르게 해서 요러면 딱 반, 테이블 반 정도입니다. 이렇게 네 번째 포인트 정도 와요. 그러면은 회전 똑같이 10시 주시고 아까 그 힘으로 쳐볼게요. 그죠? 반 정도 왔죠? 제가 너무 두껍게 쳤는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10시. 그쵸? 이렇게 오죠. 여기도 똑같습니다. 조금 더 길게 뽑거나 조금 더 짧게 뽑거나 하시고 싶을 때는 아까처럼 적용하시면 돼요. 조금 더 짧게 뽑으려면은 팁 이렇게 올리시고 조금 천천히 툭 하고 던져 놓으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러면 요만큼 짧아졌죠. 여기 들어갔던 공이 요만큼 짧아졌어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들이 당구를 치실 때는 딱 한 포지션으로 기준을 잡아 놓으시는 거예요. 잡아 놓으시고 거기서 내가 당점을 조금씩 변화시켜 봅니다. 그리고 힘도 변화시켜 보고, 그래서 아, 이 공은 여기뿐이 안 오는구나. 그죠? 이렇게 된 상태에서 내가 힘을 딱딱 맞춰 놓다 보면은 그 근처 떨어지는 공들을 무조건 맞힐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. 물론 이런 공들은 계산하기 힘든 공들이에요. 거의 그 쿠션에 근접해 있기 때문에 라인 잡기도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감각적으로 익혀 놓으시는 게 좋아요. 조금 더 길게 뻗으려면은 자, 요거는 똑같이 또 9시 놓고, 그러면 아까보다 그렇죠, 조금 더 길어졌죠. 요런 식으로 잡아 나가시면 되는 거예요. 오늘 내용 진짜 별것도 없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해보시면은, 자, 요거 한번 해볼게요. 요거 요렇게 있고 제 공이 세 칸 기울기 있습니다. 그럼 아까 뭐라 그랬죠? 아까 공이 하나, 둘, 셋, 넷 여기까지 오죠. 그런데 여기서부터 여기로 날아갈 때는 한 요만큼 맞는데 여기서는 요만큼 맞기 때문에 조금 더 길어요. 조금 더 길어요.
그래도 이 공 자체가 쉽다는 거죠. 여기까지 날라오니까. 자, 이렇게 놓고 한번 쳐볼게요. 요런 공도 응용하시, 키스가 없어요. 두툼하게 치면 치는 순간 내려가죠. 그때 빠져나오니까 키스는 없습니다. 물론 저쪽으로 갈수록 조금 더 약하게 쳐주셔야 돼요. 저쪽 간데 너무 빵 쳐버리면 또 변화가 생기니까 쿠션이 바로 맞아서 조금 더 약하게 열시 주시고, 자, 여기 왔죠. 또 이런 식으로 쳐주시면 돼요. 여기서 시원하게 쳐줬다고 여기서도 시원하게 쳐줘버리면 조금 많이 길어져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제 1적구 놓인 위치랑 내공 기울기만 보시고 치는 연습을 해두시면은 진짜 대충 쳐도 맞는 공들이 생깁니다. 여러분들 연습 좀 해보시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